하나님 감사합니다. 복된 날 주시고 새날을 창조하여 선물로 우리에게 주신 이날에 우리가 주 안에서 예배드리며 주님을 찬양하며 주 안에서 기뻐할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실 은혜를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고 주의 말씀 따라 인도함 받게 하시고 어떻게 하든지 성령 충만함 받는 오늘 하루가 되도록 성령께서 인도해 주세요. 우리에게 좋은 만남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기도의 제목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성취의 은혜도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의탁하고 감사기도 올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열왕기하 22장 14절입니다. 열왕기하 22장 14절에서 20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제사장 hil기야와 또 아히감과 악볼과 사반과 아사야가 여선지 홀다에게로 나아가니 그는 할하스의 손자 디과의 아들로서 예복을 주관하는 살룸의 아내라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거주하였더라. 그들이 그와 더불어 말하매 훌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너희를 내게 보낸 사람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곳과 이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이 읽은 책의 모든 말대로 하리니 이는 이 백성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에게 분향하며 그들의 손의 모든 행위로 나를 경노케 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곳을 향하여 내린 진노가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너희를 보낸 여호와께 묻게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가 들은 말들에 대하여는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네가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앞 곧 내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보라, 내가 너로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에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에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 눈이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사자들이 왕에게 보고 하니라. 아멘. 요아스가 성전을 다시 깨끗하게 하고 무너진 곳을 수축하고 뭐 이런 일을 하다가 율법책을 하나 발견하게 되죠. 발견한 율법책을 갖다가 이제 왕이 듣습니다. 그리고 그 발견한 책에 있는 내용을 듣자마자 왕이 자기 옷을 찢었어요.
이래서 우리가 이렇게 어렵구나. 이렇게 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하고 이제 우리도 이렇게 힘들구나 하면서 왕이 너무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언제 이렇게 왕이 이렇게 리액션 하냐면 말씀을 들을 때예요. 여러분, 말씀이 없을 때 내가 죄를 져도 죄 지은 줄 몰라요. 얼마나 내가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고 하나님의 진노에서 멀어졌는지를 모르는데, 이렇게 우리가 새벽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새벽마다 이렇게 말씀 가운데 나가니까 우리의 영이 그래도 둔감한 모습에서 조금은 민감해지는 거죠, 영적으로. 그래서 이제 요시야 왕이 사람들을 보낸 거예요. 서기장과 제사장과 그 다음에 이런 사람들, 책임 있는 사람들을 보낸 거죠. 13절에 보면 너희는 가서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요시야가 이렇게 해서 사람들을 보내게 됩니다. 보냄을 받은 사람들이 누구였나 14절에 분명하게 잘 드러나고 있어요. 이에 제사장 hil기야와 또 아히감과 악볼과 사반과 아사야가 여선지 훌다에게로 나아가니 그는 할하스의 손자 디과의 아들로서 예복을 주관하는 살룸의 아내라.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거주하였더라. 그들이 그와 더불어 말하매. 이렇게 해서 여선지자에게 보냈습니다. 남유다에서는 여선지자 하나가 나온 게 유일한데 그 사람이 바로 여기에 나오는 훌다입니다. 아마 주님의 음성을 잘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사장들이나 이런 유력한 사람들이 다 여선지자 훌다에게로 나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훌다가 이제 그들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말씀하는 거예요. 15절에 훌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너희를 내게 보낸 사람에게 말하기를. 요시야가 이들을 보냈죠. 그런데 이 요시야에 대해서 여기에서 왕으로 여기서는 표현하지 아니하고 너희는 너희를 내게 보낸 사람에게 말하기를. 이건 뭐예요? 하나님이 지금 인간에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왕에게가 아니라 인간에게 얘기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선 딱 해서 하나님 여호와의 권위를 세워 드립니다. 자, 15절.
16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이 읽은 책의 모든 말대로 하려니. 이 얘기는 뭐예요? 보통 이렇게 왕이 자기 옷을 찢고 회개하면 하나님이 봐줄 만도 한데 지금 그럴 겨를이 아니고 이미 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죄는 가득 찼다는 거예요. 이제 재앙만 남아 있다라는 것을 선언하는 것이죠. 유다가 멸망할 것을 처음으로 지금 훌다라는 여선지자가 선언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북이스라엘이라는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서 지금 10지파는 사라져 버렸어요. 사라져 버리고 이제 남유다만 남아 있는데 유다 지파만 남아 있는데 겨우, 그리고 레위 족속, 그들은 제사장 족속이니까 남아있는 사람 속에, 이런 상황 속에서 유다도 멸망한다는 얘기를 거침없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내용이 왜 이렇게 유다가 멸망당하게 됐는지 분명하게 훌다가 선언합니다. 17절, 이 백성이 나를 버리고, 첫 번째 하나님을 버렸대요. 두 번째, 여러분 하나님을 버리면은 자기가 신이 될 것 같은데 아니에요. 인간은 하나님을 다른 신으로 대체합니다. 그래서 이 백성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에게 분향하며 이렇게 된 거죠. 여러분, 하나님을 믿어 내 주먹을 믿으라지, 이런 말 하는 거 큰일 날 것이죠. 예. 그래서 인간은요, 지가 왕이나 주관자가 될 수 없어요. 하나님을 버리면 다른 신이 그를 주장하게 돼요. 예수님의 손을 놓으면 마귀가 그 손을 붙잡겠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로 예수의 손을 놓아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의 손을 끝까지 붙잡고 끝날까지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곡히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예, 그래서 이는 이 백성이 나를 버리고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에게 분향했대요. 그들의 손의 모든 행위로 나를 경노하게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향하여 내린 진노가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이것을 향해 내린 진노, 하나님의 진노가 이제 유다 쪽에도 꺼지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지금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 요시야 왕의 인생은 어떻게 될까? 예, 여러분, 이 대한민국에 대해서 예언을 했다고 합시다. 그거는 좋겠는데 대한민국에서 우리 개인들은 또 개인에 대한 말을 듣기를 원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근데 이제 요시야 왕에 대해서는 이렇게 선언을 합니다. 너희를 보낸 여호와께 묻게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들은 말들에 대하여서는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내가 듣고 마음이 부드러져서 여호와 앞에 곧 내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울 때, 옷을 찢을 때, 회개할 때 하나님이 들으셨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간구와 기도를 오늘도 들으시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하나님이 우리의 음성을 들어주면, 여러분, 그거는 최고죠. <laughs> 그거보다 더 귀한 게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내 사정을 들었다는데, 그럼 됐죠 뭐. 예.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그 결과 요시야는 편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간대. 다시 말하면 이런 재앙을 당하지 않고 죽는다, 그 얘기예요. 예, 그것도 사실은 이것도 축복은 아니죠. 예, 예, 그러므로 보라, 내가 너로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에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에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 눈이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사자들이 왕에게 보고하니라. 예. 여러분, 요시야의 구원은 어떻게 왔습니까? 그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자 옷을 찢고 회개했습니다. 회개한 이것을 하나님은 들었다, 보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내 옷을 찢은 거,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이렇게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우리의 눈물의 기도, 우리의 회개의 기도, 우리의 부르짖음이 하나님께 상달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해서 우리 교회가 어찌하든지 회복되어지고 부흥할 수 있고, 회복만 아니라 부흥하는 교회가 되도록 세워달라고 간곡한 기도가 나타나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요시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깨닫고 자기 민족의 죄를 얼싸안고 회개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우리의 허물과 죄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섬기는 것이 부족하고 우리가 때로는 교만하기도 하고 불순종할 때도 많고 세상에 찌들어서 살 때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전보다 더욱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며 주님께 가까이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어찌하든지 주님과 올바른 관계를 갖는 저희들, 우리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아버지, 멀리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가장 가까이서 아주 막역하게 주님과 친밀하게 늘 가까이서 주님을 섬길 수 있는 저희들이 되도록 성령 충만 주시고 말씀 충만 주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살 수 있게 은혜도 충만하게 해 주옵소서. 우리는 연약하고 무지합니다. 교만하고 부족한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주 앞에서 늘 온유하고 겸손하여 깨닫는 마음을 주시고 순종의 마음으로 주님께 나갈 수 있도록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죄사함의 은혜와 또 구원하시는 능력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동행하는 주님 성령 충만 말씀 충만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의탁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여러분, 기도 응답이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도 승리하세요.